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11절까지. 사무엘상 17장 1절에서 11절까지. 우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와 축복이 우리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 권사님, 우리 장로님은 좀 어떠셔요? 방 장로님은? 아직도 다리 불편해? <laughs> 그렇지 않아. 통풍인가 뭐래요? 관절? 무릎? 아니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다니시는데 또 무릎이 많이 아프시네. 주여. 또 최정남 권사님, 내일 토요일 오전에 시간이 나요? 오후가 시간이 나요? 아예 안 돼. 아예 안 돼? 어? 괜찮아? 왜냐하면 내일 주보가 문제가 아니라 수건이 한 100개 있는데 그거를 포장을 해야 되고 스티커 <laughs> 작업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언제 사모님 언제가 좋아요? 시간 서로 맞추기가. 오전? 오전? 두 분이서 시간 정하셔 나중에. 그래서 저기 그 포장 좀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예. 예. 뭐 이렇게 모레 거 준비를 하려다 보니까 뭐 이제 기념품도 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준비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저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그 사무엘에게 특별히 부탁을 한 게 있어요. 이제 왕을 세울 때 사람은 외모를 보지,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 그랬어요. 사울을 하나님께서 외모를 보고 왕을 시켰는데 후회한다. 그 말을 두 번씩이나 하셨어요. 그리고는 외모를 보지 말고 중심을 봐라. 그게 어저께 다윗을 보니까 얼굴이 준수하더라. 그래서 그 얼굴이 준수하다고 하는 것은 외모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마음이 착하면 얼굴에 착하다고 써 있고 마음이 약하면 얼굴에 다 그게 나타나는 거다. 그러니까 얼굴을 봤다는 얘기는 마음을 봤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을 봤다. 자, 그러고 나서 오늘 이제 주변에 있던 블레셋하고 또 전쟁이 일어납니다. 항상 블레셋은 주변에 있어가지고 이웃에 있는 나라끼리 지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웃에 있는 나라가 사이가 좋아야 되는데 이웃끼리 맨날 영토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예, 지금은 그런 말 없지만 우리 어려서는요, 이렇게 배가 아프고 그러면은 구라파 전쟁이 일어났냐 이런 말 했어요. 혹시 최 권사님도 그런 말씀 들어봤어요? 구라파 전쟁. 응? 원집사님도 구라파 전쟁 알죠? 응? 그게 뭐냐면은 그만큼 구라파가 어디냐면 유럽이거든. 유럽을 구라파라고 그러는데 유럽이 맨날 그렇게 전쟁을 하는 거야. 독일하고 프랑스하고 영국하고. 왜냐하면은 그 유럽이라고 하는 나라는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다 보니까 맨날 그 영토 때문에 싸우는 거야. 그래서 오죽하면은 우리나라에까지도 와서 배가 아프면은 왜 구라파 전쟁 났냐 이런 말이 생길 정도로 늘 가까운 나라는 친해지기가 쉽지 않는 거야. 맨날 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블레셋하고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야. 늘 싸우는데 지난번에는 요나단이 블레셋 수비들을 공격을 해가지고 싸웠는데 요번에는 블레셋이 전열을 가다듬고 이스라엘을 공격해 오는데 여기 보니까 싸움을 도두는 자가 있다 그랬어요. 싸움을 도두는 자가 있는데 여기 봅시다. 4절입니다. 4절. 4절 한번 보겠어요. 4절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러니까 싸우러 온 자가 아니야. 사실은 싸우러 온 자가 아니라 싸움을 부추기러 온 자야. 도두러 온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6규빗 한 뼘이면은 메다로 치면은 몇 메다냐면 한 규빗을 50cm로만 치면은 6규빗 한 뼘이니까 3m야. 그러니까 다른 번역 성경에는 3m. 아니 키가 2m도 큰데 3m인 사람이 와가지고서는 응? 싸우자고 덤벼드니 그 앞에 기가 죽을 수밖에. 거기다가 키가 크다 보니까 5절 봅니다. 머리에는 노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라. 5,000세겔이 얼마인가 그랬더니 57kg라는 거야. 그러니 생각해보세요. 갑옷의 무게만 해도 그렇게 무거운 거. 또 7절에 보니까 그 창자루는 베틀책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 같으면 철 600세겔은 얼마냐 그랬더니 예? 그 창이 7kg라는 거야. 7kg.
그러니까 키는, 응? 우리도 옛날에 그랬잖아요. 키 큰 사람 있으면은 뭐라 하냐면 육척 키라고 그랬어요. 육척 큰 키라고 그랬는데 육척이면은 몇 센치냐면은 한 척이 30cm니까 육척이면은 180cm예요. 그러니까 2m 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 정도 오면은 사람들이 옛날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육척 큰 키라고, 육척도 큰 키인데 이 사람은 3m 가까이가 되니 얼마나 큰 사람이야. 등치가 큰 사람이 와서 으르렁거리고 와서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9절 봅니다. 응? 그가 너희 중에 한 사람을 택해라. 그래놓고 하는 말이 9절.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치지만 누구도 그 앞에 서지를 못하는 거예요. 왜요? 그 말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그 외모가 두려워서. 그러니까 이제 성경은 이렇게 쭉 연결해서 새벽에 읽으면 좋은 점이 바로 그런 거야. 이것만 따로 읽으면 잘 모르는데 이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저께 외모를 보지 말아라. 그런데 우리가 자꾸 외모를 본단 말이에요. 외모를 보고 겁내는 거야. 외모를 보지 말아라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하나님을 보라는 거야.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라. 여러분, 우리가요, 사람을 보면 두려워요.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봐야 돼. 하나님을 보면 평안해요. 세상을 보면 두려워요. 하나님을 보면 평안해요. 세상을 보지 말아요. 베드로가요, 물 위를 걸어갈 때 예수님을 볼 때는 물 위를 걸었어요. 그런데 풍랑을 보고서는 빠졌다 그랬어. 풍랑은 큰 거예요. 아무리 크고 싸나워도요, 세상을 보면은 져요. 우리의 눈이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내 시선이 하나님을 보는 사람은 승리하는 사람이고, 내 시선이 세상을 보면은 지게 돼 있는 거예요. 세상을 보니까 욕심이 생기고 세상을 보니까 두려움이 생기고, 그래 자꾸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세상적으로 치장을 하는 거야. 세상을 이기기 위해서 세상으로 포장을 하는 거야. 그러면 지는 거예요. 세상은 아무리 커도 아무리 화려해도 아무리 우렁차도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너희 몸을 지옥에 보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몸과 영혼을 지옥에 보내는 자를 두려워해라. 그게 무슨 말이에요? 너희 몸을 감옥에 보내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말은 뭐야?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지옥에 보내는 자를 두려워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이에요. 사람의 권력을 두려워하지 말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크게 나를 위협하고 나를 협박하고 나를 공갈해도 그거에 귀 기울이지 말고 그거에 우리의 시선을 뺏기지 말고 항상 우리의 시선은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야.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내가 너와 함께하마, 내가 너를 붙들어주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이길 수 있어요. 그런데 세상의 소리를 들으면 지는 거야. 이제 내일 나오겠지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골리앗을 보면서 그 소리를 들으면서 고개도 들지 못하는 거야. 그 시선이 골리앗을 향하고 그 귀가 골리앗을 향하니까 얼굴도 들지 못하는 거야. 그런데 다윗은요, 골리앗을 보는 게 아니야. 하나님을 보고요. 다윗은요, 골리앗의 음성을 듣는 게 아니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요, 자신 있게 나가잖아요. 너는 칼과 창을 의지하냐? 나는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한다. 그리고 앞으로 나갈 때 승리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요, 세상이 나를 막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해도 그거 자꾸 쳐다보지 마라. 그럴수록 더욱더 집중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 시선이 하나님을 보고. 그래서 저는 그러는 거야. 집에서 기도해도 좋고 어디서 기도해도 좋은데 교회 와서 기도하라는 얘기가, 저는 교회 와서 기도할 때요, 이제 이렇게 기도, 눈 감고 기도 못하는 게 아니라 이 십자가를 바라보는 거야. 우리는 낮에도 이 십자가가 환해 보이잖아요. 밖에가 창이라. 예? 이제 처음 내가 만들 때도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야. 크게 만들려고. 이 나무 토막을 걸지 않고 낮에도 이 해가 나면요, 십자가가 막 색깔이 나와요. 요가. 그러면 큰 십자가가 나를 지켜준다, 이런 의미에서 십자가를 아주 이렇게 크게 내가 만들어 놓은 거야. 이 벽, 이 뒤가요 뚫렸어요. 그래서 저 밖에서 봐도 유리야. 이렇게 이제 보이는 거야. 그러면은 저 십자가를 한참을 봐. 5분이고 10분이고. 눈 감고 내 기도하지 말고, 그럼 집에서 하는 거랑 똑같잖아. 십자가를 한참 보면요, 이 십자가를 바라다 보면은요, 십자가를 통해서 예수님 나한테 음성을 들려주셔.
한번 경험을 해봐요. 와서 기도부터 하지 말고, 새벽에도 마찬가지야. 와서 기도부터 하지 말고 이 십자가를 바라봐. 참, 오늘도 주님 뭐라고 그러시나, 잘 왔다고 그러시나, 왜 왔냐고 그러시나, 어? 걱정이 뭐냐고 물으시나. 하여튼 저 주님이 나한테 물어봐요. 한참을 쳐다봐. 내 얘기를 하지 말고 주님의 얘기를 듣는 거야. 한참을 쳐다보면은 무슨 말씀을 하셔. 그러면 나도 모르게 한참 있다 보면 기도하고 있다니까. 그걸 한번 경험을 해봐요. 저 십자가를 쳐다보는 거야. 참, 내 시선이 십자가를 향하고 내 귀가 십자가를 향하고 있으면은 말씀을 하셔. 자꾸 세상적인 무거운 거 자꾸 생각하지 말고, 그거 자꾸 근심과 걱정, 세상의 근심과 걱정을 자꾸 생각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야. 참을 바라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님과 내가 대화를 하고 있다니까, 기도하고 있다니까. 거기서 주님이 주신 음성 듣고 아멘 아멘 하고 확신하는 거야. 오늘도 여러분들이 기도하다가요, 저 주님의 음성을 듣고요, 좀 쳐다봐요. 주님, 저 십자가를 쳐다봐. 주님이 뭐라고 그러시나. 나도 모르게 쳐다보다가 내 시선이 주님을 향하고 내 귀가 주님을 향하고 있으면요, 한참 있다 보면 나도 중얼중얼중얼 기도하고 있다니까. 주님과 대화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그런 가운데서 주님의 인도를 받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외모를 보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스라엘은 골리앗의 그 큰 모습을 보고 시선을 뺏겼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에 귀를 뺏겼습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은 들리지 않을 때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오늘 우리의 두려움을 물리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길이고 하나님을 쳐다보는 것임을 알게 하시고, 오늘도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만 향하게 하시고 우리의 귀가 하나님의 음성만 들으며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도 주님께 나와 기도하는 심령들 기억하시고 주님을 바라볼 때 주여 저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